안녕하세요. 다잡고다키워입니다. 오늘 소개할 친구는 바로 제 친구 귀염둥이 호박벌인데요. 일단 호박벌의 여왕벌은 움직임이 둔하고 몸집이 아주 거대한데요. 다른 호박벌에 비해 이 친구는 꿀물과 화분을 먹습니다. 그리고 화분은 꽃가루를 한 곳에 모은 것입니다. 저기 보시면 저기 뭐 노란 것이 있는데요. 바로 저것이 바로 화분이라고 합니다. 수벌은 침이 없어서 핸들링 해도 괜찮은데요. 아직 제 근처에는 수벌은 없는 것 같아 보이네요. 하지만 여왕벌은 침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모든 친구가 다 침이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호박벌의 매력 포인트는 포송포송한 털로 뒤덮인 몸과 토실토실한 몸입니다. 수벌의 아쉬운 점은 아직 삼십 일 내외에 죽는 것입니다. 이 친구들은, 이 친구들도 삼십 일 내에 죽을 것입니다. 여왕벌은 더 오래 살 것입니다. 호박벌의 또 다른 매력, 매력 포인트는 공을 갖고 노는 것과 트렁트렁 두는 포실포실한 엉덩이입니다. 그래서 호박벌은 높은 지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호박벌을 키우게 되면 좋은 점은, 키우게 되시면 좋은 점은 호박벌이 어떻게 벌집을 짓는지, 얼마 만에 알에서 얼음벌레를 태어나는지 등등 많은 경험들을 이 벌을 통해 쌓을 수 있습니다. 만약 제 친구 호박벌이 궁금하신다면 저희 집으로 놀러오세요.
그리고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까요?
지금 호박벌이 날갯짓 하는 소리입니다. 하지만 이런 걸 여러 번 하면 어, 그 뭐냐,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여러분은 절대로 이렇게 많이 하시면 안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아 일찍 죽을 수 있습니다. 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